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게임의 효과음 또 배경음을 넣어보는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어, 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이 필요하죠? 이제 어떤 소리가 나는 매체가 있어야 되고 그 매체에서 이제 소리가 나야 되죠. 그리고 그 소리가 저희의 귀에 전달돼서 뭐 뇌로 들어가서 뭐 시냅스로 연결돼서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과정이 있죠. 그런 과정이 있는데 이제 실제로 Unity 상에서도 이거와 비슷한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실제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과 비슷하게. 그래서 오디오가 나오는 이제 오디오 소스라는 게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오디오 파일이죠. 실제로 우리가 음악 파일, 음악 파일을 다 들어, 음악 파일 자체인 이제 오디오 클립이라는 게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오디오를 들어, 들어주는 이제 component가 들어, 들어 있어야 됩니다. 네. 이렇게 세 개가 있어야 되거든요. 오디오 소스, 오디오 클립, 오디오 리스너 이 세 개가 필요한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이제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사실 이제 다 알고 나면 별거 없습니다. 네, 그럼 우선 오디오 리스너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죠. 이제 오디오 리스너는 제가 아까 설명드린 대로 귀와 같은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제 그 씬 있잖아요. 씬, Unity 씬 안에 하나만 있어야 돼요. 하나만. 귀가 여러 개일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듣는 매체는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씬에 다 하나만 있어야 되고 이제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오디오 리스너는 이제 보통 카메라에 처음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새로운 씬을 제가 만들게요. 저는 전에 했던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드셔도 됩니다. 네. 이제 새로 만약에 여러분들이 프로젝트를 켜게 되시면 메인 카메라를 클릭하고 딱 이제 inspector view를 보게 되면은 오디오 리스너라는 게 밑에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오디오 리스너. 네. 이게 그냥 들어있어요. 그냥 장착이 돼 있어요. 처음에 저희들이 게임을 만들면. 그래서 오디오 리스너를 굳이 다른 데다가 제가 이제 add component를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처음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카메라에 처음 들어있고요. 이거를 이제 뭐 어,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뭐 게임 캐릭터가 가까이 가면 소리가 커지고 게임 캐릭터가 멀어지면 소리가 작아지고 뭐 이런 효과를 내고 싶으면은 싶으면은 이제 얘를 여 카메라에다가 설치하는 게 아니라 이제 플레이어한테 이제 뭐 게임 플레이어한테 설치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게임 오브젝트에다가 얘를 달고 이제 다른 게임 오브젝트에 만약에 달아놨다 그러면 카메라에 있는 이제 오디오 리스너 삭제를 해줘야 됩니다. 삭제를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제 제가 아까 설명드렸지만 씬에 오디오 리스너는 하나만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현재는 카메라에다 그냥 오디오 리스너 달려있는 상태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이제 오디오 listener를 배웠고요. 다음으로 이제 오디오 클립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디오 클립은 이제 음악 파일이에요. 그냥 쉽게 생각해서 쉽게 생각해서 음악 파일인데 이제 웨이브 파일이나 엠피쓰리 파일 또는 OGG 파일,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잘 쓰지 않는 확장자인데 이제 외국에서 많이 쓰는데 이 OGG 파일을 이제 가져다 놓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오디오로 하나를 갖다 놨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뭐, 어, 뭐 음악 파일이 있는 폴더에서 폴더에서 뭐 가져다 가지고 오면 되겠죠. 뭐 어떤 음악 파일이 있는 폴더에서 음악을 가지고 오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지고 와서 이제 여기다 놓으면 되겠죠. 그래서 전 오디오 폴더 안에다가 지금 오디오 폴더 안에다가 제가 지금 어떤 음악 파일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건 무료 음원 파일이고요. 그래서 가져왔는데 네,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오디오 클립이에요. 그래서 이 파일 자체를 눌러요. 파일을 누르고 오른쪽 위에 inspector view를 보면은 뭔가가 있습니다. 뭔가가. 네, 뭔가가 있어요. 저희들이 저번에 이미지 할 때 이미지에도 여기에 뭔가 있는데 그것처럼 오디오 파일도 누르고 보면은 여기 오디오 클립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다. 근데 오디오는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이제 오- 오디오는 이제 그 게임상의 렉을 유발할 수 있어요. 파일이 만약에 너무 크면은. 그래서 이제 어 원래 소리 쪽하고 이제 영상 쪽이 원래 렉을 유발하기 쉽거든요. 그래서 이제 렉을 유발하지 않으려면은 이 오디오, 그러니까 음악 파일의 용량을 줄여야 돼요. 네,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는 요 설정들 있죠. 여기 설정들을 한번 살펴볼 거예요. 볼 건데 이, 여기 보면 제일 위에 Force to Mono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이걸 체크를 하게 되면은 이제 그 이어폰으로 꽂고 이런 음악 파일 들으면 왼쪽 오른쪽 들리는 음악 소리가 다르거든요. 다른 음악 파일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모바일 게임에서는 그런 부분을 포기하는 겁니다. 이제 모노로 바꾸면은 이제 음악이 거의 이분의 일 정도로, 이분의 일까지는 아닌가? 어쨌든 그 정도 수준으로 많이 줄어요, 용량이. 그래서 이제 보통 모바일 게임을 만들려고 하면은 이제 이걸 체크를 하는 거 추천한다고 해요. 이제 채널을 채널이 두 개, 듀오 더블 아니, 스테레오 채널인 거에서 이제 단일 채널, 모노 채널로 바꿔주는 방, 기능이 요거고요. 이걸 체크를 해주시면 용량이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음악 리듬 게임이나 아니면 뭐 배틀그라운드처럼 왼쪽에 발자국 소리가 들리는지 오른쪽에 발자국 소리가 들리는지 이런 종류의 게임이 아닌 이상 이제 이거를 체크를 하는 걸 추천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요걸 추천 체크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요 밑에 보면은 이제 게임을 실행하는 중간에 이 음악 파일을 어떻게 플레이할 것인가, 그러니까 어떤 방식으로 이 음악 파일을 플레이할 것인가를 이제 정할 수가 있거든요, 저희들이. 그러니까 이, 이런 옵션을 주는 이유 자체가 왜 그러냐면은 이제 유니티를 개발, 그러니까 유니티 게임 엔진을 만든 사람들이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 게임을 이제 만들 때 이 오디오를 잘못 쓰면은 이제 렉을 유발한다. 그래서 이제 이 오디오를 플레이하는 방식을 너희들이 설정할 수 있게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여기다 옵션을 준 겁니다. 저희들이 선택할 수 있게. 근데 이제 저희들은 처음 배우는 입장이니까 뭐가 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도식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이 이제 어떻게 플레이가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한 도식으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load type, 그러니까 이 음악을 불러오는 방식에 대한, 대한 설명을 먼저 해드리도록 할게요. load type을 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음악을 어떤 컴퓨터, 컴퓨터 같은 어떤 이런 device들에서 음악 파일을 실행을 하려면, 엠피쓰리 같은 걸 실행을 하려면 이제 압축된 음악 파일이 있고 그 파일을 잠깐 동안 임시 메모리에 넣어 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임시 메모리 다 넣고 나서 이제 소리가 출력이 돼요. 네, 이런 방식으로 보통 진행이 되거든요, 항상. 근데 이제 뭐 여러분들이 그런 의문을 가질 수도 있어요. 내 음악 파일은 용량이 되게 큰데 이거는 압축이 안 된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 제가 아까 설명드린 그 엠피쓰리 파일 그리고 오지지 파일 그리고 웨이브 파일 이 세 개는 기본적으로 압축이 이미 돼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압축이 이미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음악 파일이라고 생각하는 그 뇌 속에 들어있는 것들이 사실 전부 다 이미 압축이 된 상태로 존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래서 그런 음악 파일이 있는 상태에서 그럼 압축이 돼 있으면 음악을 실행을 하려면 음악 압축을 풀어야 되거든요. 압축을 풀어야지 결국 이제 컴퓨터가 실제로 음, 소리를 이제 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압축을 어느 단계에서 푸는지가 이 load type을 결정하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첫 번째 load type은 decompressed on load type이에요. 그래서 이건 무슨 말이냐, 이제 load 할 때 압축을 풀겠다 이런 의미인데, 도식을 보면은 이제 압축된 음악 파일을 이제 메모리, 임시 메모리에 넣을 때부터 압축을 해제하는 겁니다. 압축을 해제해 놓고 그 다음에 소리를 출력하는 거예요. 그럼 게임이 한번 켜, 처음 켤 때만 압축을 해제해서 압축을 풀린 상태에서 메모리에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음악을 이제 여러 번 플레이를 해도 lag이 안 걸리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 그렇기 때문에 얘는 약간 좀 이제 자주 트는 친구를 여기다 놓겠죠. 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볼게요. 다음은 이제 compressed in memory인데 이건 무슨 말이냐면 압축을 풀지 않고 메모리에 넣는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임시 메모리 상에 이미 압축된 상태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제 소리를 출력할 때야 비로소 압축을 해제해서 출력을 하는 거예요. 이 방식은 이제 자주 플레이를 하면은 이제 lag이 걸리겠죠. 대신에 용량이 작은 상태에서 메모리, 임시 메모리 공간을 차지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 방식의 장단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decrem, decompress on load, 그러니까 이제 처음부터 압축을 풀어서 메모리에 넣는 방식은 이제 메모리 공간이 많이 필요하겠죠. 상대적으로 똑같은 파일을 쓸 때 두 가지 방식 중에서. 하지만 실행이 빨리 되고 그리고 이제 컴퓨터의 resource, 그러니까 컴퓨터의 씨피유를 많이 먹, 잡아먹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재생 빈도가 많고 크기가 작은 효과음 같은 것들이 이제 이 decompressed on load 방식을 쓰는 걸 추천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compressed in memory 이 방식은 이제 용량이 큰 파일일 때, 예를 들어 배경음악이에요. 배경음악이 거의 한 오 분짜리 음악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laughs> 이제 메모리에 다 넣기만 해도 메모리에 꽉꽉 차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메모리 공간이 이제 적게 필요한 방식인 compressed in memory 타입 이, 이 방식을 써야 돼요. 그래서 재생의 빈도가 적고 크기가 크면은 배경음악으로 배경음악 같은 그런 파일은 compressed in memory 방식을 쓰는 걸 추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이제 압축 포맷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엠피쓰리 웨이브, 뭐 OGG 파일 전부 다 넣어 놔도 이제 나중에 유니티에서 실제로 게임을 뭐 게임을 만 게임 EXE 파일이나 아니면 뭐 뭐 APK 파일이나 뭐 이런 파일들로 바꾸게 될 때 이제 이 오디오 클립, 그러니까 음악 파일을 지가 이제 변환을 합니다. 변환을 해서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변환하는 방식, 방식도 저희들이 정할 수가 있는데 PCM 방식하고 Vorbis 방식 이 두 가지만 살펴볼 거예요. 저희는 물론 다른 방식도 더 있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만 살펴보면은 처음 하는 입장이니까 그래서 이제 피씨엠이 이제 효과음에 좀 더 적절하고 Vorbis가 배경음악에 적절하다고 해요. 이제 이유는 이제 피씨엠은 압축을 좀 덜하고요. 그리고 이제 quality가 높게 압축을 합니다. 그러니까 손실이 덜 일어나도록 아니면 손실이 없도록 이제 압축을 하는 방식이 피씨엠이라고 하고, 이제 Vorbis는 이제 손실이 좀 일어난대요. 손실이 좀 일어난 대신에 압축을 많이 할 수 있대요. <laughs> 그래서 이제 Vorbis를 사용하는 건 이제 크기가 큰 배경음악 그리고 재생 빈도가 적은 음악을 Vorbis 방식으로 하는 걸 추천한다고 이제 유니티 공식 문서에 써 있더라고요. 제가 아는 게 아니고 유니티 공식 문서에 그렇게 써 있었습니다. 네, 그렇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효과음 같은 건 decompressed on load 방식 그리고 피씨엠을 쓰고, 배경음악 같은 건 compressed in memory load type하고 그리고 이제 압축은 Vorbis로 하는 걸 추천한다. 이거를 일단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걸, 이 부분을 무시하고 그냥 게임을 실행시키면 아마 lag이 무진장 걸릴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laughs> 네, 그거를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타입들은 여기 load type 여기에 있고요. Compressed in memory, decompress on load 두 개가 있고 스트리밍이라는 방식도 있는데 이거는 저희들이 배우지 않았고요. 그리고 compression 포맷은 PCM, Vorbis 이렇게 두 가지에 대해서 저희들이 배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배웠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마지막 저희들 오디오 클립을 배웠고 오디오 listener를 배웠으면은 소리를 내는 게임 object에다가 달아놓는 오디오 소스에 대해서 배워봐야겠죠.
네, 오디오 소스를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아, 잠깐만요. 네, 이거 설정을 하고 나면은 이제 apply 버튼 눌러줘야 돼요. 그래야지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좀 약간 lag이 걸리죠. 지금 살짝 lag이 걸려요. 네, 보면은 여기 apply 버튼이 있거든요. apply 버튼 누르면 지가 알아서 네, 원래 육 점 칠 메가바이트인 걸 일 점 칠 메가바이트로 지금 압축을 한 겁니다. 그럼 거의 한 다섯, 그러니까 오분의 일로 줄인 거죠, 용량을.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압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압축을 해놨고요. 아, 참고로 보면은 여기 안드로이드 마크가 있고 뭐 다른 마크가 여기 있을 수 있거든요. 이게 이제 이, 이 방식, 그러니까 뭐 피씨 방식일 때는 이런 식으로 하고, 뭐 안드로이드 방식일 때는 이런 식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각 플랫폼별로, 그러니까 저희들이 만들 파일별로 다른 압축 형식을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컴퓨터는 사실 좀 램이 많이 남잖아요. 그러니까 성능이 좀 더 좋잖아요. 그래서 뭐 압축을 좀 덜 한다든지 뭐 이런 방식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핸드폰의 경우에는 압축을 더하고 뭐 이런 거를 설정할 수 있는 게 이 오른쪽 위에 있는 이 탭이에요. 네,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뭐 하려고 했죠? 네, 오디오 소스 하려고 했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소리가 나는 게임 object가 씬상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일단 빈 게임 object를 하나 만들게요. 그리고 얘를 뭐 배경음악, 그러니까 background sound로 할게요. 사운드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배경음악에 대한 제 게임 object 하나 만들었고요. 지금 엄청 조그만 게 아니라 사실상 보이지 않죠. 생, 생긴 게 보이지 않아요. 지금 동그라미 원 이거 하나인데 좌표 값을 좀 예쁘게 해놓을게요. 네, 좌표 값 예쁘게 해놓고 가운데 왔습니다. 네. 요 친구에다가 이제 소리가, 요 친구가 소리를 내게끔 만들어야 돼요. 그쵸? 그래서 이제 여기 add component 누르고 오디오 오디오 이렇게 치면은 여러 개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오디오 소스라는 걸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소리를 낼 수 있는 게임 component가 이제 생성이 되고요. 여기에 이 오디오 클립 여기다가 음악 파일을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제가 해놓은 음악 파일을 여기다 딱 넣어줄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놓고 게임을 실행하면은 노래가 나오겠죠? 네, 노래가 나옵니다. 네, 이런 노래가 나오고요. 네, 노래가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놓고 실행하면은 노래가 나온다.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지금 보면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지금 음악 파일을 오디오 소스에다 넣었죠, 저희가. 그리고 오디오 listener는 카메라에 있죠. 그런 이 삼박자가 다 맞기 때문에 음악이 실행이 되는 거예요. 이걸 까먹으면 안 돼요, 절대. 네, 이것 때문에 버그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까먹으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오디오 소스에 대해서도 한번 배워봐야겠죠, 저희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켜면 이런 식으로 될 텐데 여기는 요 옵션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살펴보면은 이제 여기에가 이제 오디오 클립을 넣고 요 mute는 음소거, 그리고 이제 효과를 넣을 수가 있거든요. 이 소리에다가 저희들이 어떤 효과를 넣을 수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구체적으로 배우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뭐 그 효과를 무시하는 거에 대한 이 체크박스 세 개고요. 그리고 이 밑에 요 play on awake 이게 중요한데 이제 이거 체크가 돼 있으면은 게임이 그냥 이 그러니까 이 게임 object가 처음 불러와 줬을 때부터 실행을 하, 그러니까 음악을 틉니다. 네. 다시 이, 이 audio source component가 붙어 있는 game object가 게임상에 이제 불러왔을 때부터 이 오디오 클립이 실행이 됩니다. 근데 음악이 틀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 체크가 되면 그렇고요. 이게 체크가 풀려 있으면은 이제 게임을 실행해도 음악이 실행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 배경음악, 그러니까 처음 게임을 실행했을 때 처음부터 끝까지 항상 주, 항상 나와야 되는 배경음악은 Play on Awake가 체크가 돼 있고요. 그리고 효과음들, 뭐, 뭐 공을 던졌을 때 뭐 물체에 맞으면 팍 하는 소리가 나는 그런 효과음도 있죠. 그런 거는 이제 이게 체크 안 돼 있겠죠. 왜냐면은 체크가 돼 있으면 게임을 시작했는데 난데없이 팍 하는 소리가 날 테니까. 그쵸? 그래서 이게 체크 안 돼 있고 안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체크 안 돼 있으면 그럼 음악이 실행이 안 되잖아요. 음악을 어떻게 실행시키냐면은 이제 조금 이따가 배울 스크립트로 실행을 시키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루프는 반복 재생이에요. 반복 재생. 그래서 이게 체크가 돼 있으면은 이제 반복해서 음악이 나옵니다. 그래서 배경음악 같은 거 이거 체크를 해놓고 음악이 계속 무한 반복하게 할 수도 있고요. 뭐 만약에 효과음에 이거 체크를 해놓으면은 효과음이 계속 이제 팍팍팍팍 계속 소리가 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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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상한 상황이 네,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볼륨, 음량도 조절할 수 있고 음 높이도 조절할 수 있어요. 네, 여기까지는 쉬운데 이제 또 특이한 음향 효과를 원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어서 이제 그 거리에 따른 음향 효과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그 오디오 listener, 그러니까 보죠. Audio listener였죠? 네, audio listener를 제가 어떤 게임 주인공에다 붙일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게임 주인공에다 붙여놓고 그 어떤 어떤 배경 어떤 장면으로 들어가면은 그러면 갑자기 소리가 점점 점점 커졌다가 멀어지면 점점 작아지는 거 있죠. 저희들 현실 세상에 일어나는 거. 저, 저희들 실제로 스피커 앞으로 점점 가까이 가면 소리가 점점 커졌다가 스피커랑 멀어지면 소리가 점점 작아지잖아요. 그 효과를 게임상에서 내고 싶으면은 내고 싶으면 요거를 이제 요 쓰리디, 투디 값을 쓰리디 값으로 놓으면은 이제 그 효과를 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카메라에다가 지금 이 오디오 listener가 붙어 있는데 얘를 지우고요. 리무브 컴포넌트에서 지워버렸고요. 그리고 새로운 빈 object를 만들어서 얘는 플레이어라고 이름 지을게요.
네, 플레이어라고 이름 짓고 이 친구를 뭐 보이지가 않으니까 sprite, 네. 어, 이런 공수 모양을 해놓을게요. 크기가 너무 크죠 지금. 네, 크기가 너무 크니까 Shift를 누르고 줄이면은 비율이 유지된 채로 줄일 수 있어요. 그래서 줄여놨습니다. 그리고 얘가 듣게 할 거예요. 얘가. 그래서 여기다가 listener, audio listener를 추가할게요. 얘한테 얘한테 추가할게요. 그러면은 지금 보면은 소리는 여기서 나고 주인공 여기 있죠. 여기 있죠. 그쵸? 그래서 이제 요 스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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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뭐라고 발음을 못하겠다. Spatial blend? 네, 요거를 이제 일 값으로 놓고, 그러니까 일 값을 안, 안 놔볼게요. 일단 안 놔보고 이제 실행할게요. 그러면은 주인공이 어느 위치에 있든지 간에 네, 주인공을 잡아서 움직여 볼게요. 네, 어느 위치에 있든 간에 소리가 똑같이, 음량이 똑같이 나와요. 근데 이제 요거를 일 값으로 놓고 일 값으로 놓고 실행을 해보면은 네, 소리가 작죠? 소리가 작고 가까이 가면 네, 보이시나요? 이, 요, 요 값을 설정해 놓으면은 요 값 설정해 어디 갔어요? 네, 어디 갔어? 요 값을 설정해 놓으면은 이제 이 이걸 일 값을 놓으면은 가까이 갈 때 소리가 커지고 멀리 가면 소리가 작아지는 효과를 가질 수 있고요. 이제 이 거리에 따라서 소리가 커지고 작아지는 것도 내가 조정하고 싶다. 그러면은 요 쓰리디 sound settings 여기에서 이제 수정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게 거리에 따른 이제 소리의 음량을 이런 식으로 지금 표현해 놨는데 이거는 지금 그 로그 함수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뭐 바꾸고 싶으시면 바꿀 수가 있다. 이것까지만 딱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에서 더 구체적으로 하고 싶으시면 직접 그 Unity 문서를 찾아서 한번 공부해 보시는 걸 추천을 하고요. 네, 그래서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디오 소스, 그러니까 이 오디오 소스가 저희가 지금 음악이 들어있는 component였잖아요. 붙어있는 component였는데 이제 음악을 이제 게임 중간에 뭐 퍽 소리가 난다든지 뭐 맞았을 때 소리가 난다든지 뭐 아니면 게임이 clear 됐을 때 뭐 축하음이라든지 뭐 이런 걸 실행을 하고 싶으면은 이제 audio source component를 불러와서 점 play를 점 play를 이렇게 써놓고 실행을 시키면 음악이 실행이 되고요. 이제 stop, 요 플레이 자리에 stop을 써놓으면은 이제 멈추고 un, pause, unpause 하면은 이제 일시정지, 일시정지를 푸는 이런 명령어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굳이 저희들이 스크립트를 전에 했기 때문에 굳이 구체적으로 설명을 안 해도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Unity의 소리, 오디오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